오늘의 한문 동몽선습 총론 해설입니다. 기준 피 위만하여 부해이남하여 그 금마군 하니 시위 마한이라. 진망인 피입한이연을 한할동계 이어하니 시위 진한이라. 변한적 입국어 한지하니 부지기시조연대라 시위 사만이라. 기준 피위만하여 키기 법준 피할피 지킬위 찰만 기준이 위만을 피하여 부해이남하여 떨부 바다해 말렬이 남령남 바다에 떠서 남쪽으로 내려와 그 금마군 하니 살거 세금 말마 고월군 금마군에 살았으니 시위 마한이라. 이시 할위 말마 나라한 이것이 마한이다. 진망인 피입한이언을 진나라진 망할망 사람인 피할피 덜입 나라한 진나라에서 망명한 사람이 피하여 한나라로 들어오자 한할동계 이어하니 나라한 별할 동역동 지경계 써이 줄여 한나라가 동쪽 경계를 나누어 주니 시위 진한이라. 이시 할위 별진 나라한 이것이 진한이다. 변한적 입국어 한지하니 곡갈변 나라한 고적 여기서는 어조사적 설립 나라국 어조사어 나라한 땅지. 변한은 한나라의 영토에 한나라의 땅에 나라를 세우니 부지기시조연대라. 안일불 알지 거기 비로소 시 할아버지 조 해년 대신할대 여기서는 시대대 그 시조와 연대를 알 수 없다. 시위사만이라. 이것들이 이시 할위 석삼 나라한 이들이 사만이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준 피위만하여 기준이 위만을 피하여 부해이남하여 바다에 떠서 남쪽으로 내려와 그 금마군하니 금마군에 살았으니 시위 마한이라. 이것이 마한이다. 진망인 피입한이언을 진나라에서 망명한 사람이 피하여 한나라로 들어오자 한할 동계 이어하니 한나라가 동쪽 경계를 나누어 주니 시위 진한이라. 이것이 진한이다. 변한적 입국어 한지하니 변한은 한나라의 땅에 나라를 세우니 부지기 시조연대라. 그 시조와 연대를 알 수가 없다. 시위 사만이라. 이들이 사만이다. 감사합니다.